호반그룹의 호반건설은 동반성장위원회와 이천이십일 년 협력사 이에스지 지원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해당 협약으로 호반건설은 협력사의 이에스지 대응 역량을 제고하기 위해 상생협력기금 일억 원을 출연했습니다. 동반성장위는 호반건설 협력사의 업종 기업별 맞춤형 이에스지 평가 지표 개발, 협력사 이에스지 교육 및 역량 진단, 현장 실사, 평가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했습니다. 호반건설은 협약을 통해 건설업계에서는 처음으로 협력사 이에스지 지원 사업을 실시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호반그룹의 호반호텔 앤리조트는 아일랜드 리솜에 에너지 절감 효과가 뛰어난 수열에너지 냉난방 시스템을 도입해 국내 레저업계의 이에스지 경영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수열에너지는 댐과 하천, 수도관 등의 물 온도가 여름철에는 대기보다 차갑고 겨울철에는 상대적으로 대기보다 따뜻한 성질을 이용해 냉난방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쉽게 온도가 변하지 않는 물의 특성상 에너지 절감 효율이 뛰어나 재생에너지로 높게 평가받고 있고 화석연료에 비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적어 탄소 중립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호반호텔 앤리조트는 아일랜드 리솜의 객실층 일부의 수열에너지 냉난방 시스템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는데 이전 대비 약 삼십 퍼센트의 에너지 비용을 절감했고 이는 아일랜드 리솜이 해변가에 위치해 수열에너지에 필요한 수자원 공급이 쉽다는 점이 주요했습니다. 제천에 위치한 포레스트 리솜에서도 에너지 절감을 실천 중으로 객실 복도 조명의 자동 타이머 설비를 갖춰 설정한 시간에 따라 자동으로 소등이 되도록 설정했으며 고객 이동이 적은 늦은 밤과 새벽 시간은 약 삼십 퍼센트만 운전하면서 원시 숲속의 환경 보존을 위한 다양한 노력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자연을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리조트 내 전깃줄을 모두 없애고 매연을 줄이기 위해 리조트 내에서는 개별 차량이 아닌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전기차를 이용할 수 있게 하면서 탄소 배출도 줄이고 있습니다. 호반건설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에스케이임업과 환경 분야 공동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으며 이를 통해 양사는 친환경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오픈 이노베이션, 탄소 배출권 확보 등에 함께 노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는 환경사회 지배구조 강화의 일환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호반그룹 김대헌 기획총괄사장의 주도로 설립된 엑셀레이터 법인인 플랜에이치는 오픈 이노베이션을 추구하면서 호반그룹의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플랜에이치 벤처스는 시드 투자를 마친 포스리젠의 호반건설의 인천 검단지구 이 차의 주차장 바닥 배수판 일부 구간에 포스리젠의 에프엔에스를 적용했으며 피오씨를 거쳐 특허 출원도 마쳤습니다. 친환경 신소재 등에 투자함으로써 호반건설의 행보에 발맞추고 있는데 한국화학연구원으로부터 금속 유기골격체 기술을 이전받아 대량 양산에 성공한 업체인 에이올코리아의 투자 유치에도 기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호반건설이 짓고 있는 당진 수청이지구, 대전 용산지구 등 십여 개 단지에 에이올코리아의 기술력이 투입된 복합 환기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호반그룹 편입 이 주년을 맞은 대한전선이 이에스지 통합 등급에서 A를 받으며 그룹 내에서 이에스지 경영 우등생으로 자리 잡기도 하였습니다. 호반그룹이 이에스지 경영에 힘을 쏟는 이유는 이에스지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시대적 과제인 만큼 경영 전반에 걸쳐 이에스지 관련 요인들을 일상화해 건강한 미래 사회 창조에 기여하고자 하는 철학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